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백십구, 백십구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뒤를 나타내는 뒤후자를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 아이 뒤를 나타내는 뒤후이고요. 총 아홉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 이 앞에 붙은 두인 변자가 부수고요. 엔 파이브에 해당한대요. 엔 파이브 치고 되게 어렵게 생기지 않았어요? 자, 뒤라고 하는 훈독을 할 때는 あと라는 발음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내 뒤, 등 뒤라고 할 때는 後ろ라는 발음 갖고 있고 이따가 나중에 라고 할 때는 後라는 발음 갖고 있어요. 후라고 하는 음독에는 後, 그 다음에 こ라는 발음이 있어서 소개드리고 싶은데 먼저 あと라는 발음으로 이따가 라고 할 때는 요 한자에다가 뒤에 대자를 붙여서 あとで라는 말 많이 써요. 나중에 란 뜻이고요. 뒤로 미룬다 라고 할 때는 뒤로 돌린다 라고 해서 이 회자를 쓰고요. 뒤에 시자를 붙이면 명사가 돼서 あとまわし라고 합니다. 그러면 뒤로 이제 미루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내 등 뒤라고 할 때는 아까 전에 後ろ 설명드렸는데 이 표현 할 때는 뒤에 ろ가 꼭 나와야 돼요. 그래서 後ろ이고요. 그 다음에 음독 보고 싶은데 음독의 가장 마지막이라고 할 때는 가장 최자 뒤에다가 뒤 후자 써주시고요. 이 아이를 最後라고 하면 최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뒤 후자 뒤에다가 이 아이는 悔しい라고 할 때 쓰는 회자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悔しい 한 거예요. 그러니 後悔 후회한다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기보다 나중에 들어온 친구들을 후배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한자 비자 밑에다가 차를 써주시면은 이 아이가 後輩라고 해서 こ라는 발음도 소개해드렸어요. 後輩의 반대말은 당연히 선배겠죠? 먼저 선에다가 다시 이 배자를 써주시면은요, 이 아이 발음은 先輩라고 해서 이 반탁은 붙어야 돼요. 자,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